굉장히 많이 길들이네. 자, 반갑습니다. 눈표범입니다. 오늘도 로데오 스탬피드 열심히 달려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얼마나 동물을 많이 길들이셨나요? 저는 오지지역에 온 뒤로 동물이 잘 안 보이고 있네요. 하지만 오지지역에 또 오늘도 새로운 동물을 길들이러 가봐야 되겠죠? 자, 다시 한번 동물들을 길들이러 go go go! 자, 동물들이 잘 보이지 않고 있어요. 자, 오지지역이 시작됐죠? 오지지역에는 밸런스 때문인지 새로운 동물들이 잘 보이지 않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박쥐가 보이면서, 자, 어떤 박쥐일까요? 자, 시작하자마자 감시박쥐. 자, 감시하고 있어, 감시. 자, 이렇게 안경을 이렇게 뭘 쓰고 고글 같은 걸 쓰고서는 감시하고 있죠. 자, 멋지게 생겼는데, 근데 색깔이 다 우중충한 게 역시 박쥐라서 그런지 우중충해요. 자, 일단은 좀 잘 보이게 해서 찰칵. 자, 시작하자마자 이게 웬 떡. 자, 오늘도 새로운 동물 일단 길들이고 시작을 하고 있고요. 자, 일단은 피해주면서, 자, 갈아타주고, 피하고. 자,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요. 자, 아직도 할로윈 맵. 자, 가자, 가자. 아, 독, 독은 싫어. 자, 피하고요. 앞에 양 지나가죠. 자, 늑대의 탈을 쓴 양. 아주 재미있는 양. 피하고요. 자, 피한다, 피한다, 피한다. 자, 다시 한번 타주고, 피해주고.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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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또, 피하고, 불, 불, 불. 아, 독, 독, 아, 뭐 먹었다면 독이야. 자, 불 붙었다. 자, 불 꺼지고, 아, 불 날라간다, 날라간다, 날라간다. 아, 안 돼. 자, 다시 이어서. 안 돼. 어디 가는 거야. 아, 연속으로 돈 먹어주고. 아까는 독만 걸리더니. 자, 이번에는, 자, 아, 또, 독, 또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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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아, 불 붙을 때가 제일 싫어요. 자, 불 꺼주고. 자, 날린다, 날린다, 날린다. 양, 양, 양. 자, 피하고, 아, 자, 피하고, 피하고, 아, 피하고, 피하고, 아. 아. 자, 다시 시도. 자, 일단은 첫 번째 동물을 길들여서 좋네요. 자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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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먹어주고. 자, 피하고. 자, 새로운 동물이 잘 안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시작하자마자 길들이고. 자, 또, 아, 또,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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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자, 빨라지니까 갈아타줘야 되겠죠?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자, 아, 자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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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내 돈. 자, 피하고, 아, 자. 자, 다시 한번 또 가보도록 하죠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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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뒤에 박쥐. 자, 큰 박쥐가 가고 있고. 자, 환을 위해서 어떤 새로운 동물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먹으려고 그랬는데, 아, 못 먹었어. 자, 피하고. 드랍베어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네요. 아, 피하고, 피하고.
딴딴딴, 매매매. 자자자자, 피했어. 자, 다시 한번 가지고. 자, 캥거루도 뛰어가고 있고. 자, 물로 들어가서, 아, 또 날뛰는데. 자자자, 자자자. 자, 그만, 와, 자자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네. 자자, 피하고요. 자, 피해주고. 자, 잘 가고 있어. 드랍 베어 피해주고. 불 붙으면 안 되니까. 멀찌감치 떨어져서. 자, 자, 독독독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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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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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잘 피했어. 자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자, 이번엔 양을 타고 또 얼마나 갈 수 있을지. 자, 안 돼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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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피하고. 좋아. 오, 스피드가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는 게 불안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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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 아, 캥거루, 캥거루, 캥거루. 불 붙으면 안 된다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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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붙으면 안 돼. 불 꺼주고. 아, 붙었지만 바로, 아, 뭐야. 아, 뉴 박쥐. 자, 빨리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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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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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아, 가버렸네. 아, 안타깝다. 자, 새로운 동물이었는데 안타깝게 가버렸어요. 딴 데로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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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저기 또 새로운 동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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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꺼주고. 자, 낙타, 낙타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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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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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들어가지 마. 들어가면 너무 빨라갖고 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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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피하고. 자, 드랍 베어. 자, 날뛴다, 날뛴다. 아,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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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오, 예. 자, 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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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어, 피했어, 피했어. 불 붙었다. 불 꺼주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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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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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붙었다. 또 불 붙었으니까 꺼주고. 어느새 5000m까지 왔어요. 자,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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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왔죠. 자, 아, 뭐야, 뭐야, 아. 드랍 베어 피하려다가. 자, 다시 한번 뛰어가자. 딴따다단 딴따단딴 딴딴딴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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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캥거루. 둔둔. 아, 양이 날뛸 때가 됐지만 갈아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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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자, 돈도 먹어주고요. 돈 좋아, 돈 좋아. 자, 다시 한번 또. 자, 아, 독, 요번에 앞에 또 늑대 탈스냥 제일 내가 좋아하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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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아, 날아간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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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타, 낙타, 낙타. 자, 자, 자. 아, 오, 이번에 캥거루. 잘 피하면서, 자, 캥거루가 컨트롤이 재밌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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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원뱃. 원뱃이 들어갔다가 나올 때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타기가 껄끄러운 동물이에요. 자, 피하면서 또 새로운 동물을 찾아야 되겠죠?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나한테 달려들지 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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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요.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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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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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붙었다, 불 붙었다. 불 꺼주고. 자, 일단은 피하면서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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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날뛰기 때문에, 자, 아, 안 돼, 안 돼.
자, 캥거루 왜 이렇게 많이 날뛰냐. 자, 드랍 베어 날 죽이려고 떨어졌지만, 자, 왜 이렇게 좁은 길에 이렇게 동물들이 몰려있는 거야? 자, 다시 한번 또 양으로. 자, 물 붙었고, 일단은 불 꺼줘야 되기 때문에, 자, 타주면서, 자, 새로운 동물! 자, 일단은 캥거루. 자, 다시 한번, 또, 또. 자, 일단은 타주고. 아, 자, 또 물, 자, 불 꺼주고. 자, 또 날뛰면 안 돼, 날뛰면 안 돼, 날뛰지 마, 날뛰지 마. 자, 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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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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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불 꺼주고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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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불은 일단 꺼진 것 같고요. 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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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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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 불, 불. 아, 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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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. 아, 있네. 와, 오지 지역 새로운 동물 길들이기가 너무 힘들어요. 자, 다시 한번 또 가보도록 하죠. 박쥐 타고. 자, 가자, 가자. 뚠뚠뚠 뚜둔뚠 뚠뚠 뚜둔뚠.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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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피하고. 자, 다시 한번. 저거, 길들인 동물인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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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뉴, 저, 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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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라. 아, 아, 정말. 아, 정말 너무하네. 자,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요. 새로운 동물을 도대체 얼마나 놓친 거지? 자, 자, 자. 아, 할로윈이라서 장애물이 너무 많아갖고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, 길들이기가. 자, 일단은 피해주면서 낙타 타면서 모자 좀 챙겨줘야 될 것 같고요. 모자 챙기기도 어렵고 새로운 동물도 길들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오지 지역. 자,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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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랄랄랄랄랄 양을 타려고 했는데, 아, 자, 다시 한번 캥거루. 웜뱃은 제가 별로 타고 싶지 않은 동물이에요. 자, 캥거루 세 마리가 나란히 뛰어가면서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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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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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붙으면, 아, 불 붙었어. 아, 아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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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꺼야 돼, 일단 꺼야 돼. 자, 양, 양, 양. 일단 불부터 꺼야 된다. 자, 불 껐죠, 다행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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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히, 다행히 껐고. 자, 일단 불 붙지 않게 조심. 아, 장애물 진짜 많다. 와. 자, 피하면서, 자, 뒤쪽에 박쥐가 날아가고 있어요. 자, 자. 드랍 베어까지 신경 써주면서 피해주고. 자, 양, 아, 나무 부딪히는 거 아닌가 했지만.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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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피하고. 정신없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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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죠. 새로운 동물 또 길들여야 되니까. 자, 피하고. 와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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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주고. 자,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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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피하고. 오, 잘 피했어요, 이번엔. 죽을 것 같았는데. 또 날뛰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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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
와, 캥거루, 캥거루, 캥거루. 길 막았다, 캥거루. 뉴 에뮤 불 꺼주고. 자, 길들이려면 불 일단 꺼줘야 되고. 자자자, 뉴 에뮤. 자자자. 피하고. 오, 예! 에뮤지션. 오, 하프. 딩가딩가딩, 딩가딩가딩. 하프를 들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찰칵. 벌써 두 마리나 유비, 삼국지의 유비인가? 자, 다시 한번. 왜 끊겨, 끊겨, 끊겨? 자자자, 다시 한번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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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연속으로 새로운 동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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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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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나이스. 데임 에뮤. 자, 뭐라고, 목걸이도 하고 있고, 약간 귀 쪽에 이렇게 뭐 같은 것도 달려있어요. 아, 좋아, 좋아. 연속으로 동물 또 길들여 주면서 루비, 요번에는 유비, 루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느새 5000m. 아, 다시 한번 낙타 타주고요. 아, 왜 이렇게 끊기는 거지? 불 꺼주고. 자, 다시 한번 또 타주면서 모자 챙겨주고요. 아, 불 붙었어. 일단 불을 끄려면, 자, 일단, 자, 물로, 아, 물로 들어가야지. 아, 왜 이렇게, 아, 길들일 때마다 왜 이렇게 끊기는지 참. 자, 일단은 깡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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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이번에는 기록도 세울 것 같아요. 자, 자, 자. 자, 다시 한번 피해주고. 자, 다시 한번 또 타주고요. 불 붙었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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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자, 피어, 피어, 피어. 뭐야, 뭐야. 아, 양이 왜 앞에 막고 있죠? 자, 에뮤 목동까지. 와, 두 마리 동물에다가 내가 원하는 그런 모자. 여러분들도 원하는 약간 귀여운, 아, 닭모자에 이어 토끼귀. 자, 착용해주고요. 자, 좋았어. 다시 한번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오, 예, 재밌어졌어. 자, 에뮤 타고 가자, 일단. 자, 탁탁탁 쳐주면서 호박을, 자, 양으로 또 갈아타주고요. 자, 또 오른쪽, 왼쪽. 아, 갈아타야 될 것 같고. 자, 양들이 움직이는 게 굉장히 약간 분주해요, 양들이. 항상. 독독독. 독독독독독독독독 피하고. 뚠뚠뚠 뚜두두두두두둔 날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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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뛴다. 자자자자자, 죽으면 안 돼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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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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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, 왜. 자, 다시 한번 또 가보도록 하죠. 자, 캥거루. 드랍베어. 아주 멋진 드랍베어죠. 약간 할아버지 같은. 자, 새로운 동물 또 오늘 굉장히 많이 들이네. 자, 불 붙었다. 자, 불 꺼줘야 된다. 자, 불 꺼야 돼. 불 꺼야 돼. 자자자. 아, 사춘기 에뮤? 왜 사춘기일까요? 약간, 뭐지? 약간 입에다 뭘 물고 있는 건가? 앞에 링 같은 게 뭔가 보이고, 뭔가 넥타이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, 아, 굉장히 귀여워요. 자, 칼칵. 자, 계속하기. 자, 피해주고.
자, 다시 한번 캥거루. 다시 한번 또 캥거루. 자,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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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뮤, 에뮤, 에뮤. 아, 왜 끊기지? 아, 동물을 길들일 때마다 이렇게 끊겨갖고 어떻게 하지? 자, 일단은 오늘 여러가지 동물들도 길들이고 모자도 얻었는데, 와, 4마리나 동물을 한 번에 싹쓸이 해버렸어요. 막 나왔죠? 오늘 굉장히 많은 동물을 길들였고, 모자까지, 토끼귀. 귀여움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, 안녕.